제가 5년 만에 유튜브를 다시 시작하면서 여러분들께 제일 먼저 꼭 하고 싶었던 얘기가 있어요. 연습을 하시다가 와, 나 진짜 골프 이제 끝났다. 내가 이걸 이제 알았다니 이런 생각 하신 적 있으시죠? 저도 그랬는데요. 이상하게 나는 잠만 자고 일어났을 뿐인데 내일 되면 절대 그렇게 안 맞는 거죠. 그게 왜 그러냐면 바로 느낌으로 연습하셨기 때문이에요. 제가 제 회원님들께 가장 많이 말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절대 느낌을 기억하지 마시고 동작을 기억하세요예요. 느낌이라는 건 말 그대로 느낌이기 때문에 시시각각 변할 수 있지만 동작을 공식화해서 늘 반복 연습을 하는 건 몸에 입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스윙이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좋은 동작을 반복하다 보면 좋은 느낌을 꾸준히 이어갈 수 있는데 느낌을 쫓다 보면 오히려 동작을 바꾸게 되면서 좋았던 동작이 망가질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느낌을 쫓지 마시고 내 스윙에서 보완해야 할 동작을 반복해서 내 몸에 입힌다고 생각하고 연습하시다 보면 분명히 좋은 느낌이 나오는 내 스윙을 가지실 수 있게 되실 거예요.